안녕하세요. 6월 2일 매매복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재씨 오늘 뭐 했나요?
콜마 B&H.
콜마 B&H?
네.
이거는 왜 들어갔어?
네, 저기 어제 들어갔던 종목인데 N자형.
아, 어제 N자형?
네. 52,600원에 어제 들어갔었고요.
N자형은 사실은 여기서 끝이야.
아, 예.
그래서
오늘 10시 반에 53,300원에
53,300원에 아주 잘했네.
네, 1차 익절인데 이때 실수로 다 팔아버려서
잘했네. 결국엔 제일 고점이야.
네.
실수가 아니라 잘한 거야. 1차, 2차 매도 때 다 팔아먹어야 돼. 한국 주식은. 미국 주식 할 때는 3차 매도까지 가지만 한국 주식 할 때는 1차, 2차 매도 때 다 팔아먹어야 돼. 혹시나 해봤자 니네들도 어때? 윤재하고 준혁이도 3차 매도까지 간 적 있어? 많이 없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2차에 다 잘라서 확실하게 챙겨놔야 돼. 또
네, 52,800원에 다시
52,800원에 사서
52,500원 스탑 놓고 네.
500원 스탑 놓고. 매매가 참 어려워요.
네.
어? 자, 그리고 보면 이걸 intraday 차트라고 하는데 30분, 60분, 15분. 내가 계속 팁을 알려주는데, 그래서 15분이고 30분이야. 60분에서 하여튼 데드 크로스가 날 때는 조심해야 돼. 자, 여기 60분에서 데드 크로스 뭐 있어? MACD dead cross 날라 그러지. 그러면 여기서 데드 크로스 날 것 같으면 이거 반드시 나. 각도가 이러면. 그러니까 요거 관찰을 잘해야 돼. 데드 크로스 날 것 같으면 어떻게? 그냥 본전에 나와. 나와서 다시 봐도 돼. 그러면 잘 저기지만 내일 흔들릴 때 어떻게? 이거 반드시 52,500원. 이걸 내가 그냥 내 손으로 52,800원이나 52,700원에 자르고 나오는 게 실력이야. 그럼 손실이 계속 줄어들지.
케이씨텍.
케이씨텍. 이거는 이중바닥에 거의 삼중바닥이지. 152평선. 근데 152평선은 약발이 다 했어. 왜냐하면 여기서 처음이거든. 그 두 번째는 위험해. 그리고 여기서부터 어땠어? 이렇게 쭉 보면 데드 크로스 나고 떨어지고 있지. 여기도 데드 크로스 났어. 이때는 어떻게 해야 돼? 적극적으로 행동하면 안 돼. 여기다 대놔도 안 되고 여기 와서 여기 어떻게? 자, 여기까지 보자고. 부정적으로 생각을 해서 보수적으로 생각을 해서 왔어.
네.
왔어도 어때? 달겨들면 돼, 안 돼? 이렇게 각도로 떨어지고 있는데 지켜봐야 된단 말이야. 이거는 근데 내일도 봐도 돼. 왜냐하면 이중바닥 충족하고 내일 올라가기 시작하면 어때? 매수 divergence야. 그럼 오늘 힘 다 빼고 내일 못 잡아. 왜? 오늘 털렸기 때문에. 니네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리고 여기 어때? 데드 크로스 날라 그러지. 이 데드 크로스가 되게 무시무시한 거야. 데드 크로스가 어디든지 날 것 같으면 어떻게? 일단 보수적으로 행동해야 돼. 그래서
27,350원.
샀어. 1시면 여기네. 그지? 12시, 1시. 그렇게 해서.
스탑은 27,200원 맞고.
그럼 어쩔 수 없어. 세팅. 이거 내일도 봐야 돼, 케이스텍은. 왜냐하면 데드 크로스 날 때가 단기적으로 제일 하락 위험이 크지만 이렇게 지지 요인이 있으면 어때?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어. 내일하고 모레 계속 지켜봐야 돼요, 두 개를.
네, 이상입니다.
그 다음에 준혁이 안 했어?
케이씨텍.
케이씨텍. 케이씨텍 좀 전에 얘기한 거 들었지?
네.
조심해야 될 부분.
네.
여기 지금 데드 크로스 나는 거야. 이때는 조심해야 돼.
네.
또 여기도 데드 크로스 나고 있지. 또 30분 봉 보면 어때? 이거는 이미 났네. 자, 여기는 골든 크로스가 나려고 하는데 여기는 데드 크로스 나려고 그래. 그럼 어떻게 해?
그러면 안 되죠.
지켜봐야 돼. 보수적으로. 또
그 데드 크로스가 15분 봉이.
15일 이평선이 제일 작아. 여기도 봐봐. 데드 크로스가 날 때 어떠니? 제일 하락 압력이 세지.
그렇죠. 네.
그지? 그러니까 이때를 예를 들어서 내가 매수 타임으로 잡았다고 쳐. 데드 크로스 날려 그래 안 그래? 그럼 여기 지지선이 있어도 어떻게? 지켜봐야 돼. 악착같이 지켜봐야 돼. 여기 그리고 뭣도 있어. 갭구간도 있지. 좀 더 보수적으로는 여기까지 기다렸다가 안 와도 안 하면 돼. 깨지진 않잖아. 여기까지 지켜봐도 오케이. 왜? 여기 갭구간 있으니까. 또
27,300원에 들어가서 27,200원에 스탑 났었거든요.
털리고
털려가지고 27,100원에 재매입해서 26,900원에 스탑 났었거든요.
재매수해서
근데 털릴까봐 그냥 27,000원에 다 자르고 나왔어요.
그래 잘한 거야. 근데 요거 케이스텍은 어때? 내일도 하루 더 봐도 돼. 이게 깨진 게 아니야.
네.
또 요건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이렇게 뭐야?
압타바이오.
N자형이지.
네.
첫 번째 이평선, 세 번째 이평선. 이거는 선택이야. 여기서 한번 해도 깨지면 여기서 한번 더 해야지. 이런 마음을 갖고 들어가면 돼. 어?
60,100원에 들어가서
60,100원에 잘 들어갔네.
59,900원에 스탑 났는데 털려서 60,100원에 들어가서 59,800원에 스탑 났어요.
다시 들어갔어? 오케이. 잘했어. 자, 이거는 여기 지금 데드 크로스 나고 있잖아.
네.
그러면 여기까지도 올 수도 있어. 30분 보자. 데드 크로스 이미 났지? 그럼 60분 봉만 데드 크로스가 나면 부정적인 요인이 다 해소된 거야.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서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면 여기 닿으면 더 좋지만 안 닿고 갈 수도 있어. 근데 이미 데드 크로스가 나서 아마 내일쯤 되면 이 데드 크로스가 이렇게 진행이 될 거야. 데드 크로스가 나도 이 중간봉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압타바이오는 내일도 봐야 돼. 또, 그다음 민석
이상입니다.
네, 케이씨텍만 했습니다, 오늘.
케이스텍
네. 세 번 틀렸어요.
세 번 틀렸어? 이것도 좋은 게 여기서 이제 일단 일봉에서 지지요인이 됐잖아.
네.
그리고 올라가면 내일 매수 divergence지.
네.
여기도 올라가면 이제 뭐가 충족이 된 거야? 매수 divergence 되겠지?
레시브전. 네.
그러니까 내일도 봐야 돼.
네.
또 이거는 어떻게 했어?
처음에 27,350원에 27,200원에 스탑 떴는데 털리고, 네.
들어갔다가 털리고,
바로 다시 들어가서,
그 다음엔 이렇게 시그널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좋아. 아니면 15분짜리를 기준으로 해서 행동해도 되고.
네.
응? 5분이나 15분짜리.
27,200원에 들어가서 27,050원에, 네.
스탑되고,
또 50원에 들어가서 26,950원에, 네.
스탑되고,
그리고 다시 사놓고, 네.
다시 샀어. 그래서 얼마에? 26,100원?
950.
950원에?
네.
열받았구만.
네.
열받지마. <laughs> 자, 그 다음에 성재. 매매일지 엑셀 준 걸로 잘 써.
네.
그래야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가 있어. 그 숫자를 꼭 봐야지 돼. 또 성재.
대한유화요.
야, 그래, 이렇게 끈질기다. 며칠 전에도 대한유화 한 것 같은데 빠졌네 결국엔. <laughs>
네. 이게 이틀 전에 26만 6,500원에 샀던 건데요.
6,500원에.
어제 1차 익절을 27만원에 3분의 1을 하고 오늘 스탑을 올려서 26만 7천원에 나왔어요.
잘했어.
그리고 이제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 자, 봐봐. 여기서도 뭐가 있니? 여기서 데드 크로스 날라 그러지. 그럼 이거는 그 다음 지지요인이 어디 있어? 전고 있지. 근데 여기 있긴 있어.
네.
그러면 여기서 한 하루 이틀 정도 전고 지금 딱 되긴 했는데 일단 일봉 근거는 충족을 했어. 근데 여기 데드 크로스 날려 그래. 그러면 하루 이틀 정도 여기서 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더 한번 흔들 수가 있어. 내일 같은 경우에 이제 도지가 나오면 좋지. 그러면 어떻게 돼? 데드 크로스가 나고 뭐가 될 조건이 돼? 전고도 충족이 되지만 이렇게 올라가면 뭐가 돼? 매수 연수 될 수 있어. 이거는 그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내일 이게 되면 이렇게 뭐가 돼? 이렇게 갈 수도 있다 이 말.
네.
내일 하루 더 흔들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것도 감안해야 돼. 이 데드 크로스 항상 조심해야 돼.
고려아연은
고려아연 어제 나왔던 거구나.
오늘 다시 떨어져서
어제랑 비슷한 가격대니까
60분 봉도 지금 괜찮은 것 같아요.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어? 요것도 이제 이중바닥 충족은 됐어. 60분 봉에서 올라가면 어떻게 돼? 매수 디원스 되지. 그러면 내일 고려아연도 흔들 때 잘 봐야 돼. 아침에 할지 말지 요것도 노리고 있어야 돼. 딱 노리고 있지 않으면 절대 못 잡아. 저가에. 그리고 바로 스탑 놓으면 돼. 또 됐나? 자, 오늘 매수의 정석 질문들이 많이 나왔는데 제가 이렇게 타이핑으로 하는 걸로 좀 하기 힘들 때 이렇게 영상으로 매매 복귀 할 때 만들어서 드려요. 권준선님께서 조광피혁 같은 거, 자, 조광피혁 같은 거 어찌 해석해야 할까요? 일봉상 33752평에 3월 2일 고점이 몰려 있습니다. 3월 2일 고점이 어디야? 3월 2일 고점에 몰려 있습니다. 이평선들이 다 모이는 중입니다. 4일 단기로는 이중바닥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으나 이전 저점과는 가격 격차가 벌어져 있습니다. 주봉상에도 33 이평선에 닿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한테 의견을 구했는데 저는 앞니를 절대 예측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매수의 정석에 올라와 있는 6가지 매수 타점인지 아닌지만 보고 스탑이 짧은지 안 짧은지 그걸 이제 세퍼트처럼 저도 노려보고 있다가 스탑 짧은 지점에서 매매를 하는 것 뿐이에요. 절대 해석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뭐 4일 전 저점, 그거는 이제 아전인수격으로 하는 거죠. 누가 이걸 4일 전 저점으로 이중바닥으로 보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걸 할 때 내가 스탑을 어디에 놓고 한번 배팅을 할 거냐, 그게 제일 중요한 거지. 이거 해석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지나봐야 하는 건데 결국에는 다들. 그지 않아요? 해석할 필요 없습니다. 무슨 개인적으로 정보가 있거나 이러면 스탑을 크게 놓고 하든지, 여기서 이중바닥이라고 하면 여기밖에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된 거 뚫린 거 아닙니까? 이거 지지가 안 된 거 아닙니까? 가격이 위에 밑에 있는데 지나봐야 알아. 이걸 올라갈 걸로 믿고 매매를 하는 거지. 네? 이거를 누가 감히 판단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판단은 하지 마시고 여기서 샀으면 이 밑에다 스탑 놓으면 끝입니다. 그 다음에 현대EGL 패턴 1 332평지지. 네, 이건 잘 고르셨어요. 332평지지. 패턴 1은 요 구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패턴 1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패턴 1에서 매매 타이밍 잡는 거는 N자형 밖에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요? 이것도 보면 60분에서 이렇게 뭐가 돼요? 매수 divergence가 되죠. 그죠? 그러니까 332평지지 패턴 3 그렇게 됐을 때만 요런 시점에서 어떻게 해요? 요런 시점에서 매매를 하는 거예요. 여기 시그널이 같이 나왔죠? 몇 시에요? 12시. 12시. 그죠? 이렇게 나올 때가 뭐라고? 제일 스탑도 짧고 확률이 좋아. 자, 일봉의 근거 충족됐어. 60분 봉에서도 시그널 뜨고 5분 봉에서도 같은 시간대 시그널 떴어. 이때가 어떻다 그랬지? 스탑이 제일 짧고 확률도 좋다. 근데 게다가 이게 여기서 올라가면 어떻게 돼? 올라가면 매수 divergence 되잖아. 그지? 그러면 더 좋은 거지. 그러니까 이런 조건이 충족됐을 때만, 그런 원칙과 기준이 생겼을 때만 매매를 하는 거예요. 아셨죠? 자, 그리고 어떤 분이 패턴 1이 나오는데 궁금하다. 패턴 1이 나오면 이렇게 발산할 확률이 좋기 때문에 저도 좋아하지만 굉장히 패턴 1을 잡기가 어렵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N자형일 때 그때 포지션을 잡는 게 괜찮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인지 컨트롤. 자, 152평 닿죠? 그죠? 152평 닿으면 조건에 충족이 돼야 안 돼. 괜찮은 조건이 아니라 매수의 정석에서 언급했던 조건이야. 자, 이 주봉 150에 일봉 150에 주봉 33이 동시에 닿으면 매매를 한다 그랬어. 그러니까 조건에 오면 어떻게? 준비를 하는 거야. 근데 아직 조건에 안 왔지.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내일도 보면 돼요. 이게 만약에 이제 내일 여기까지 더 빠졌다가 여기까지 더 이렇게 쭉 빠졌다가 여기 지지선 151선을 치고 151선을 치고 이렇게 더 내려왔다고 봐봐. 올라간다면 어떻게 되겠어? 여기하고 여기하고 뭐가 돼? 매수 divergence 되겠지. 그게 이제 매매 훈련하면서 계속 그려져야 돼. 그러면 근데 여기 어때 지금? 15이평선이 데드 크로스 나려고 하고 있지. 그러니까 내일이나 모레가 여기 딱 닿고 움직일 때가 저가가 될 확률이 높다 이 말. 데드 크로스가 나면 그 다음부터는 돌 확률이 있기 때문에 데드 크로스 날 때는 일단은 지켜봐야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보시면 어떤 분이 갭 구간을 얘기했는데 꼬리는 자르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몸통만 얘기하는 거야. 여러분들 바 차트를 보고 공부한 사람이 더 많았겠어요? 캔들 차트를 보고 공부한 사람이 더 많았겠어요? 옛날부터. 이 세상에 매매하는 사람 중에 캔들을 보고 매매하는 사람이 더 많겠어요? 바 차트를 보고 매매하는 사람이 더 많겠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요? 바 차트가 공부하는 사람이 더 많어. 자, 이걸 바 차트로 바꿔볼게요. 이 상태야. 이 상태면 여러분들 꼬리를 임의로 자를 수 있어 없어? 꼬리가 있어 없어? 없지. 그리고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게 시장에서 유일한 팩트는 뭐야? 가격이야. 그 원칙이 있잖아. 가격이 있어야만 뭘 잡을 수 있어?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원칙과 기준을 잡고 여러분들한테 얘기한 전고 이평선 지지를 과학적으로 정확하게 몇 월 며칠에 매수고 몇 시에 매수 타이밍인지까지 알아낼 수가 있어. 근데 이거는 꼬리는 자르고 지 맘대로 해서 그래. 그러면 이 세상에 <clears throat> 유일한 기준인 가격을 지 마음대로 훼손을 해갖고 해석을 하는데 무슨 원칙과 기준이 생기겠어. 그죠? 이것도 가격이야. 시장에서 인정한 가격이고 실제로 체결된 가격이야. 이런 걸 인정을 안 하면 어떻게 해? 지 맘대로 잘라서 이거 여기야 뭐 이렇게 나중에 전고할 때 이렇게 돼? 그럼 여기 있는 전고는 뭐야? 바보야? 아니지. 자, 이거를 존중을 해서 전고를 딱 봅시다. 정확하게 이렇게 딱 하면 어디가 딱 맞물려 떨어져? 여기가 맞물려 떨어져. 이 날짜가 바로 뭐야? 정확한 매수 타이밍. 그러니까 이걸 여러 번 매매하고 훈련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제 강의 보니까 쉬워 보이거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자기 마음대로 해석해서 대충 오면 하는 거야. 그 대충 때문에 다 망하는 거야. 그래서 오늘도 열심히 매수의 정석에서 질문 많이 해주셨는데 참고해서 계속 계속 해갖고 어떤 매매 팁 받으셔서 저희가 잘못 알고 있는 거 수정하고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시장을 관찰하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전라도 남원에서 막걸리를 보내와갖고 얼굴이 다들 시뻘건데 나만 시뻘거구나. 자, 막걸리 드시고 싶은 분 있으면 북한산 트레이딩 센터 오세요. 수고하셨습니다.